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자, 저점자분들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샤넬마스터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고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팔로우가 불리한 배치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팔로우가 불리한 배치들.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화면에 보이는 이런 배치가 있습니다. 자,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이 팔로우가 불리한 배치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일단 팔로우가 들어가면 발생하는 현상이 뭔지를 알아야 이거를 이해할 수가 있겠죠. 기본적으로 공을 쳤을 때 스트로크가 부드럽게 해서 팔로우가 쓱 들어가면 일적구를 맞고 공이 앞으로 쭉 밀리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배치들마다 사실 결국에는 밀리면 불리한 배치들이에요. 근데 이렇게 주변에서 제가 다니는 클럽에서도 저점자분들을 보시면 항상 뭐랄까 똑같은 스트로크를 하신단 말이죠. 공이 있으면 여기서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이런 식으로 항상 천편일률적으로 동일하게 스트로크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점자분들이 제가 옆에서 이렇게 봤을 때 고쳤으면 좋겠다, 좀 보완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첫 번째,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 힘 빼는 게 참 어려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항상 동일한 스트로크로 쭉 쭉 미는 이 스트로크를 사용하신다는 거. 이런 것만 조금 생각을 해서 보완을 해주시면 점수 향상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배치가 있을 때 얘를 칠 때 이런 식으로 치면 공이 밀린단 말이죠. 예를 들어 회전을 빼고 친다고 하더라도 이런 배치를 칠 때 이렇게 많이 빠져나가는 현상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런 배치를 칠 때는 기본적으로 밀리면 불리하기 때문에 물론 좀 더 강한 타격으로 각도를 잡아주는 방법도 당연히 존재는 합니다. 결국에는 득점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얼마나 보다 효과적으로, 얼마나 보다 편하게, 얼마나 확률 좋게 가져가느냐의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배치를 칠 때는 밀리면 불리하기 때문에 팔로우를 짧게 가져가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큐를 깊이 쑥 넣는 게 아니고 하나 둘 탁 하고 끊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배치를 칠 때는 팔로우를 길게 가져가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쳐야 보다 짧게 경로를 형성할 수 있다는 얘기죠. 항상 쭉쭉 뻗는 스트로크가 익숙해서 이 팔로우를 짧게 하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브릿지를 좀 길게 가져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브릿지를 길게 가져가서 이 공을 구사를 한다면 그렇게 팔로우를 자기가 일반적으로 보통 생각했던 늘 하던 것보다 짧게 팔로우가 들어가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팔로우를 짧게 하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브릿지 길이를 좀 길게 함으로써 팔로우가 길게 나가는 걸 방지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배치도 마찬가지겠죠. 조금이라도 밀리면 길게 빠져서 득점이 안 되는 배치입니다. 그래서 이런 배치를 치실 때는 물론 당연히 당점도 좀 낮아야겠지만 팔로우를 짧게 가져가야 이렇게 득점이 좀 편하게 됩니다. 자, 아주 많이 나오는 배치예요. 뒤돌리기인데 이런 배치를 칠 때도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치면 길게 이렇게 나가는 실수를 할 수 있단 말이죠. 자, 이런 식으로 편한 뒤돌리기처럼 보이지만 일자선상이나 약간 그 수구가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이런 배치들은 물론 당점도 낮춰야 되겠지만 팔로우를 길게 가져가는 것보다 팔로우를 좀 짧게 하나, 둘, 탁 이렇게 가져가야 좀 더 분리를 시키면서 밀림을 억제할 수 있게 됩니다. 굉장히 기본적인 배치임에도 요거를 인지를 못하시고 항상 치듯이 쭉쭉 밀어서 스트로크를 한다면 길게 빠질 수가 있는 배치예요. 아주 쉬운 공 이런 거 빠뜨리면 멘탈 나가죠. 자, 요렇게 엇각으로 서 있는 뒤돌리기입니다. 엇각으로 서 있는 뒤돌리기인데 이런 공을 칠 때도 팔로우가 이렇게 나가면 길게 빠질 수가 있어요. 물론 당점을 많이 낮추고 끌어서 득점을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얼마나 편하게, 얼마나 확률 높게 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공을 칠 때도 당점은 당연히 낮춰야 되겠죠. 엇각이니까. 근데 팔로우를 많이 넣지 마시고 이렇게 짧게, 팔로우를 짧게 해주셔야 짧은 각 형성에 유리하게 됩니다. 팔로우가 이렇게 나가면 이런 식으로 많이 꺾어야 되는 배치들, 이런 식으로 꺾어야 되는 배치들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면 길게 나가죠. 이런 배치를 놨을 때는 그냥 몸이 기억을 하고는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배치를 칠 때 항상 쭉쭉 뻗는 스트로크보다는 짧게 짧게 쳐주셔야 보다 짧은 각도 형성에 유리하게 됩니다. 물론 키스는 좀 재수로 빠졌죠. 이런 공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공을 치실 때 약간 커트하는 느낌으로 짧게 톡 쳐줘야 짧은 각도 형성에 유리하게 됩니다. 자, 이런 옆돌리기가 있는데 이 옆돌리기는 얘를 팔로우로 넣고 친다면 예를 들어 약간만 두껍게 맞더라도 또 공이 이렇게 옆으로 누워요. 소위 말하는 이 곡구 현상, 이게 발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공을 칠 때 팔로우를 넣으면 곡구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팔로우를 짧게 가져가는 거예요. 아까 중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런 공을 칠 때 팔로우를 짧게 넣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브릿지를 한번 길게 가져가 보시는 거예요. 브릿지가 길게 되면 아무래도 팔로우가 끝까지 넣어도 여기서 이렇게 넣는 것만큼 길게 나가지는 않겠죠. 그 원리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브릿지를 좀 길게 가져가시고 이렇게 치면 조금은 팔로우를 짧게 넣는데 도움은 되실 거예요. 자, 조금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브릿지를 길게 가져가시면 약간의 그 흔들리는 불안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두께를 맞추기가 조금은 어려워요. 그 부분은 염두에 두시고, 이런 배치도 마찬가지죠. 팔로우를 짧게 가져가는 겁니다. 짧게. 팔로우를 길게 넣으면 쭉쭉 길어질 수가 있어요. 확실히 배치에 따라서 조금 더 유리하고 확률 높은 스트로크 방법이 존재는 해요. 물론 저점자일 때는 그게 그렇게 느낌으로 딱 와닿지는 않겠지만, 오늘 같은 영상을 보시면서 밀리면 좀 불리할 수 있는 배치는 팔로우를 짧게 탁 끊어가지고 가져가면 보다 유리하구나, 이런 걸 하나씩 알아가시면 훨씬 당구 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이 좋아요가 저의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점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For you I'd fight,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 I don't know if you'd be mine, but I know I can treat you.